문제적 요소는 이 기본적으로 말하면, 간, 간단하게 말하면요, 말의 구조예요. 유머의 구조. 어떻게 말해야 재밌는지. 어떻게 말해야 재밌는지. 여러분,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나라 한글은요, 가장 과학적인 글자예요. 모든 언어 중에서 가장 완벽한 글자가 한국어입니다. 소리 나는 모든 것들을 글자화 시킬 수 있는 글자. 세상에 있는 모든 소리를 막 짭짭짭짭 막 이런 쫄쫄쫄쫄 짤짤짤짤 이거 우리나라, 우리나라 말로만 표현할 수 있어요. 영어로는 절대 표현이 안 됩니다. 완벽한 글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기 때문에 재미가 없어요. 완벽하기 때문에. 여기도 답이 있어요. 유머는 어디서 나오냐? 결핍과 여유에서 나옵니다. 유머는 결핍과 여유에서 나와요. 여유가 있으려면은 여백이 있어야 돼요. 빈칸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빈칸이 있어야 된다. 자, 보세요. 우리나라 말. 우리나라 말은요, 나는 영희를 사랑한다. 완벽한 문장입니다. 나는 영희를 사랑한다. 주어, 목적어, 서술어. 어, 완벽해요. 나는 영희를 사랑한다. 왜, 왜 완벽하냐? 상상할 게 없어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말로 다 표현이 됐으니까. 근데 보세요. 영어는요, 달라요. I love로 나온단 말이에요. I love you. 나는 사랑한다. 너를 또는 영희를. 우리나라는요, 주어, 목적어, 서술어인데 영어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예요. 나는 사랑한다. 뭐를? 뭘 사랑해? 생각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나는 사랑한다. 뭘? 뭘? 이렇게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영어가요. 이게 유머의 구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재밌게 말하는 사람 들어보면요, 항상 그 다음 말을 기다리게 만들어요. 항상 그 다음 말을 기다리게 만듭니다. 자, 행복은 뭐냐? 아까 했었잖아요. 행복은 뭐 그 사람 오면은 굉장히 마음속에 미소가 띄어진다. 예를 들어서 너를 보면 항상 마음속에 미소가 띄어져. 왜? 왜? 왜 날 보면 막 미소가 띄어지는 거야? 왜? 궁금하죠.
여기서 이제 대부분은 너를 사랑하니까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서 개그 좀 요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야, 널 보면은 내 마음에 미소가 띄어져. 왜? 날 사랑해서? 아니, 네 얼굴이 너무 웃겨서. 여기서, 여기서 시작되는 거라니까요, 개그는요. 당연히 다음에 올 거를 상상한 게 달라지면은 개그가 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한다 끝을 내줘요? 뭘? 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는 여기를 하면요, 답답해져요. 아, 뭐, 뭐, 여기를 뭐?
어쩐다고.
그렇죠. 나를 사랑한다? 그러면은 뭘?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인터넷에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여자에게 데이트 신청할 때 예, 거절당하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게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인데, 자, 우리 이번 주 일요일에 영화 보러 갈래? 이러면 안 된대요.
음.
우리 영화 보러 갈래?
뭐 언제 갈 것이냐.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대화의 기술. 우리 영화 보러 갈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이번 주 일요일에 그러면 이번 주 일요일을 스캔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 있는지 없는지. 대답이 늦어지죠.
음.
대답이 늦어지죠. 영화 보러 가, 영화 보러 가자. 뭔 생각만 해요?
영화.
무슨, 무슨 영화 또는 언제? 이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화의 기술입니다. 이게 바로 구조적인 요소들이에요. 어려운 내용이니까 차근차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추고 수업이 진행될 겁니다. 이거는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이 두 가지. 자, 십 분 쉬었다가 계속해서 수업 진행하겠습니다.